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전략가들의 신성민입니다. 최근에 부동산 시장의 가장 큰 화두가 뭘까요? 재개발 사업 그리고 재건축 사업, 이 두 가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많은 이 방송이라든가 아니면 많은 유튜브 채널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아마 재개발 사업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재건축 사업 얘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재건축 사업에서 가장 화두가 되는 게 뭘까요? 아마도 재건축 사업을 시행하기 위한 안전진단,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재건축 사업의 사업기간 자체가 길다는 점, 그리고 세 번째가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이 세 가지가 재건축 사업의 가장 큰 걸림돌이지 않나 싶습니다. 이 세 가지 중에 두 가지라고 할 수 있는 안전진단이 빠르게 진행되고 안전진단이 쉽게 통과될 수 있는 안전진단 통과와 그 다음에 사업기간이 길다는 부분, 이 두 가지를 해결하기 위해서 국토부에서 정비사업 패스트트랙이라는 정책을 발표를 했죠. 그리고 드디어 정비사업 패스트트랙을 본격적으로 시행하기 위한 시행령 자체가 오늘부터 입법 예고돼서 본격적인 시행 자체는 6월 4일부터 시행이 된다고 봅니다. 어제 국토부에서 정비사업 패스트트랙을 위한 입법 예고안을 발표했는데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발표한 시행령의 개정안의 주요 내용은 크게 세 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가 정비사업 패스트트랙 운영사항, 그리고 두 번째로 조합원들의 동의를 전자 방식으로 활용한다는 요건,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정비사업 절차 자체를 간소화하고 합리화해서 정비사업 속도 자체를 빠르게 하겠다는 내용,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 정비사업 패스트트랙 운영사항에 관한 내용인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건축 안전진단입니다. 지자체가 재건축 진단 실시 여부를 자체 판단하였던 현지 조사 절차가 법률 개정으로 폐지됨에 따라 지자체는 재건축 진단을 요청을 받게 된다면 현지 조사 없이 30일 이내에 재건축 진단 실시 여부를 통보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무슨 내용이냐면은 지금까지는 지자체에서 재건축 실시 여부를 현장 조사를 통해서 지자체에서 실시 여부를 판단을 했었는데요. 앞으로는 단지별로 지자체의 안전진단 실시 여부를 해달라고 요청을 하게 되면은 지자체는 현지 조사 없이 30일 이내에 안전진단 실시 여부를 판단을 해서 통보해줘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이 부분은 앞으로는 단지별로 안전진단 실시 여부를 지자체에 요청하게 된다면은 지자체에서는 현장 조사 없이 30일 이내에 안전진단 실시 여부를 단지별로 통보해줘야 된다. 그만큼 안전진단 실시가 굉장히 간소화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재건축 사업 속도 자체가 굉장히 빨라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재건축 진단을 통과하지 못해 사업시행 계획 인가 전까지 다시 재건축 진단을 받아야 하는 경우 기존 재건축 진단 결과 보고서를 필요에 따라 재활용할 수 있다. 앞으로는 안전진단을 통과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사업시행인가 전까지만 안전진단을 통과하면 되고, 그리고 안전진단을 통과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다시 안전진단을 신청을 했을 때 기존의 안전진단 결과를 활용할 수 있는 부분에서는 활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은 비용적인 측면에서 어느 정도 비용이 절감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안전진단 실시도 어느 정도 기간이 단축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진위 조기 구성 요건입니다. 정비구역 지정 전 조합설립 추진위원회의 조기 구성이 가능하도록 법률이 개정됨에 따라 지정된 정비구역과 추진위원회 조기 구성 당시 면적 차이가 10% 이상이면 사업이 안정적으로 추진이 되도록 추진위 승인을 다시 받도록 하였다. 아마도 재개발 사업에 적용될 내용이지 않나 싶습니다. 앞으로는 정비구역으로 지정되기 전에 추진위 구성이 가능해지고, 그리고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되고 난 다음에 추진위원회에서 진행하는 정비구역하고 면적 차이가 10% 이상 났을 경우에는 추진위원회 승인을 다시 승인하도록 한다는 내용입니다. 가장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은 정비사업 구역으로 지정되기 전에 추진위 구성이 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만큼 재개발 사업에 있어서는 속도가 조금은 빨라질 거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정비계획 입안 요청이라든가 입안 제한, 그리고 추진위원회 구성 동의 중 토지 등 소유자가 어느 하나에 동의하면 다른 동의도 간주한 것으로 할 수 있도록 법률이 개정이 됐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 내용도 무슨 내용이냐면은 지금까지는 정비계획 입안 요청이라든가 입안 제한, 그리고 추진위원회 구성을 함에 있어서 조합원 동의가 필요했었는데, 이 조합원 동의 자체가 어느 하나만 동의했을 경우에는 이 세 가지가 다 같이 동의된 걸로 간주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동의 자체를 취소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인허가 신청 전에만 취소하게 된다면은 이 동의 자체가 철회된 것으로 간주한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조합원 동의 절차가 간소화되기 때문에 이 또한 재개발 사업이라든가 재건축 사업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사업 속도가 줄어드는 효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정비사업 패스트트랙 운영사항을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재건축 사업에 있어서는 안전진단을 통과하는 데 또는 안전진단을 실시하는 데 있어서 지자체의 영향을 굉장히 줄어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전진단 통과라든가 안전진단 실시 여부가 굉장히 빨라질 거고, 그로 인해서 재건축 사업 속도가 굉장히 빨라질 거라 판단이 되어지고, 재개발 사업에 있어서도 정비사업 지정 전에 추진위원회가 구성이 될 수 있고, 또 동의서 절차에 있어서도 하나만 동의하게 된다면은 세 가지 동의를 동의한 것으로 간주하기 때문에 굉장히 사업 속도가 빨라지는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즉 정비사업 패스트트랙 운영상으로 보면은 재건축이나 재개발 사업 둘 다 이런 사업 속도 자체가 굉장히 빨라지는 효과가 있고, 본격적으로 시행이 되는 것은 6월 4일부터 시행이 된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요. 6월 4일 이후부터 진행이 되는 재개발, 재건축 사업 같은 경우에는 속도가 그만큼 빨라지는 효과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전자방식의 활용 요건입니다. 전체적으로 동의서를 받는 경우에 있어서는 기존에는 종이 동의서를 받아서 서류를 첨부해가지고 지자체에 첨부를 했었는데, 앞으로는 전자동의 요건이 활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서명 동의서 요건, 이거는 12월 4일부터 시행입니다. 각종 동의 시 전자서명 동의서를 인정하도록 법률이 개정이 되고, 지자체장이 전자서명 동의서의 위변조 방지라든가 아니면은 본인 확인 등에 관한 사항 등을 확인한 후 활용되도록 하였다. 두 번째, 총회 전자의결 요건, 이거는 6월 4일부터 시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합총회 개최에 따른 의결 시 전자의결을 일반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법률이 개정이 되었고, 전자의결 이용 시 의결권 행사 방법과 행사 가능 기간 등을 총회 소집 시 통보하도록 하였다. 다음으로는 온라인 총회 개최 요건 규정을 하였는데, 이것 또한 12월 4일부터 시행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조합 총회 시 현장 총회 출석 외에도 온라인으로 출석할 수 있도록 법률이 개정이 됐고, 또 온라인으로 본인 확인 절차만 거치게 된다면은 온라인으로 의견 제시도 할 수 있고, 또 질의응답도 할 수 있도록 법 개정 자체가 개정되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드리자면 앞으로는 종이 동의 서명 대신에 전자로 동의서를 서명할 수 있고, 그리고 조합에서 총회를 실시할 경우에는 전자 동의서로 의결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온라인으로 의견 개시를 하거나 아니면은 질의응답도 할 수 있도록 법 자체가 개정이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앞으로는 온라인이라든가 아니면은 전자 동의서로 대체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자, 연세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마도 전자서면 동의서라든가 아니면은 실제적으로 오프라인으로 총회 개최해서 진행하는 방식, 그리고 온라인으로 개최하거나 아니면은 전자동의서를 진행하는 방법, 이 두 가지가 병행이 되기 때문에 연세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이 어렵기 때문에 직접 참석을 할 거고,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이나 아니면은 전자동의서를 통해서 조금은 손쉽게 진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6월 4일 그리고 12월 4일부터 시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정비사업 절차 자체가 간소화되고 합리화되었다는 내용인데요. 이 부분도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건축 조합 설립 요건 완화, 이거는 5월 1일부터 시행입니다. 굉장히 빨리 시행됩니다. 개정 법률에서는 재건축 조합 설립 동의 요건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복리시설은 2분의 1에서 3분의 1로 완화되어 정비구역 지정 또는 시도지사가 따로 정한 날 이후 구분 소유자가 증가한 복리시설에 대해서는 동의 요건을 3분의 1로 완화하도록 규정하였다. 자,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면은 앞으로 재건축을 실시했을 때 복리시설이죠. 상가 같은 경우에 앞으로 동의율 자체가 기존에는 50%의 동의율이 있어야 됐었는데 앞으로는 3분의 1로 동의율이 줄어들기 때문에 상가 소유자의 3분의 1 동의만 받으면은 재건축이 가능하도록 이 재건축 조합 설립 요건 자체가 완화됐다고 보시면 되고, 시행일시 자체는 5월 1일부터 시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기존에 발표했던 재건축 조합 설립인가 동의 요건 중에 기존의 조합 설립인가를 위한 동의서 요건이 75%에서 70%로 동의서 요건 자체가 완화가 됐는데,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상가의 동의율 자체가 3분의 1 이상 동의만 얻었을 경우에는 조합 설립인가가 난다는 이 부분하고 시행일시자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건축 사업에서는 앞으로 조합 설립인가를 받기 위한 동의서 요건 자체가 조합원들 70% 이상의 동의, 그리고 복리시설인 상가의 같은 경우에는 상가 조합원의 3분의 1 이상 동의만 받으면 조합 설립인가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공공신탁 방식 절차 개선, 이것도 6월 4일부터 시행입니다. 공기업 또는 신탁사가 사업 시행자 지정 전에 사업 참여를 위한 각종 협약 등을 체결하는 경우 일정 이상의 동의를 받도록 법률이 개정이 되어 그 동의 비율을 토지 등 소유자의 30% 이상으로 규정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것도 무슨 내용이냐면은 지금까지 LH라든가 아니면 SH 또는 뭐 GH라든가 이렇게 공기업이라든가 아니면은 신탁사가 사업 시행자로 지정이 돼서 이렇게 사업을 끌고 갈 경우에는 사업 속도 자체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 부분 자체도 앞으로는 조합원, 토지 등 소유자의 동의 30% 이상을 받아서 진행해야 된다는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5월 1일 이후부터는 재건축 사업 같은 경우에는 조합 설립인가 요건 자체가 굉장히 완화돼서 사업 속도가 그만큼 조금은 빨라질 거고, 재건축 사업뿐만 아니라 재개발 사업 같은 경우에도 LH에서 진행하거나 아니면은 신탁에서 진행했을 경우에는 토지 등 소유자의 30% 이상 동의만 받아서 진행이 가능하도록 바뀌었다는 점에서는 어찌됐든 사업 속도 면에서는 굉장히 빨라지는 효과가 나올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제 국토부에서 발표한 도정법 시행령 개정안 자체가 오늘부터 입법 예고됐고, 실제적인 시행 자체는 6월 4일부터 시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재건축 사업에서 3대 과제라고 할 수 있는 안전진단 통과 여부라던가 아니면은 사업기간이 길다는 점, 그리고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이 세 가지 중에 두 가지는 어느 정도는 해결했는데 초과이익 환수제도라는 자체는 아직까지는 남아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추진하는 패스트트랙을 통해서 재건축 사업이 빠르게 진행되는 효과 자체는 어느 정도는 사업 속도가 빨라짐으로써 원활하게 주택이 공급이 되는 점에 있어서는 좋은 내용이긴 하지만 가장 악법이라고 할 수 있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도가 빠르게 폐지되지 않는 이상은 재건축 사업을 좀 빠르게 진행하는 단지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되어지고요. 재개발 사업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번 시행령으로 인해서 굉장히 속도 자체가 빨라질 것으로 판단되어집니다. 정비구역 지정 전에도 추진위 구성이 가능해지고 신탁 방식이라든가 아니면 LH를 통해서 사업 시행자로 지정이 됐을 경우에는 굉장히 사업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재개발 사업에 있어서는 굉장히 호재이지 않나 싶습니다. 어제 국토부에서 발표한 정비사업 패스트트랙을 위한 시행령 자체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부에서는 정비사업 제도 개선을 통해서 재건축이라든가 재개발 사업을 어느 정도 절차를 간소화하고 사업 속도를 빠르게 해서 주택 공급을 활성화하겠다라고 해서 취지에서 발표를 했는데 이 부분이 빠른 시간에 어느 정도는 시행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시행된다고 하더라도 아마도 2년 후, 3년 후부터는 어느 정도 시장에 정착이 돼서 주택 공급 자체가 조금은 빠르게 활성화되겠지만 그 전에는 아마도 내년, 내후년까지는 지금의 현재 부동산 시장이 계속해서 유지될 거기 때문에요. 시장에 미치는 영향 자체는 제가 봤을 때는 최소 2년이나 3년 후부터는 적용이 된다면 그때부터는 부동산 시장 자체가 원활하게 공급이 되겠지만 그 전에는 지금의 시장이 조금은 이어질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어제 국토부에서 발표한 정비사업 패스트트랙 합리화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오늘 방송을 준비하였고요. 오늘 방송 내용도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이 시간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